그래서 여기 세르클 마을에서 어, 하는 거가 있었기는 한데, 음, 뭐 자기 혼자서 가네요. 아, 좀 무섭네. 그래서, 음, 여기 좀 뭔가 있네요. 플러스 파워? 오, 저기 뭐지? 백화점인가? 음흠. 백화점 설명 있으면 좀 보죠. 앞에 사람들도 좀 있는데? 음, 올리브 수확제? 이게 바로 체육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니면은 뭐 조금 더 돌아다녀도 되는 건가? 음, 이 친구가 풀 포켓몬이었나? 음흠. 오케이. 한번 싸우러 가봅시다. 불 포켓몬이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하다. 하, 내 스토커 여기 있네. 오랜만에 봐도 여기 있네. 체육관에 왔다는 건 체육관 배지를 모아서 포켓몬 리그에 도전할 마음이 든 거야? 아, 뭐. 음. 만세! 그렇게 나와야지. 얘기한 보람이 있었네. 체육관 관장과 승부하려면 체육관 테스트라는 과제를 통과해야 해. 내용은 체육관마다 다르니까 접수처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 내 생각하면서 써줘. 뭐지? 챔피언 링, 리그에 도전해줘서 기뻐서 도저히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 주변 트레이너들이랑 닥치는 대로 승부하고 올게. 약간 취향이 무섭달까? 음. 한번 물어보죠. 세르클 체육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전자의 이름을 등록하겠습니다.
이곳의 체육관 관장 단풍님과 승부하려면 체육관 테스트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세르크 체육관의 체육관 테스트는 올리브 굴리기. 올리브 고장 세르크 마을에서는 옛날부터 풍작을 기원하며 올리브 수확제를 열고 있습니다. 올리브를 본떠 만든 공을 굴려서 골에 넣으면 체육관 테스트 클리어입니다. 그러면 내년에 올리브가 많이 수확될 거예요. 자세한 룰은 회장에 있는 스태프에게 들어주세요. 올리브 굴리기 회장은 마을 북쪽에 있습니다. 위치를 맵에 등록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녀오세요. 오케이. 올리브 굴리기에 도전하자. 요건가? 가보도록 하죠. 나 맵 설정 쉽게 할 수 있는 건 좋다. <coughs> 가자. 오, 프린 뛰어오는 것 봐. 어, 무섭네. 어, 여긴가 본데? 올리브 굴리기. 올리브 굴리기 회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체육관 테스트를 올리브 굴리기는 거대한 올리브 공을 온몸으로 부딪혀 굴리는 체력 테스트. 다양한 장애물을 돌파하여 골대 바구니에 올리브 공을 넣는데 성공하면 클리어입니다. 그럼 체육관 테스트 올리브 굴리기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오케이. 풍작을 기원해서 열심히 해주세요. 어, 야, 어려울 것 같은데? 체육관 테스트 올리브 굴리기에 도전. 가자! 출발! 굴려! <laughs> 오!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계속 굴리면, 아, 이거, 이거 어렵다. <laughs> 야, 야, 야. 야, 올리브가 아니라 무슨 큰 럭비공 같은데. <laughs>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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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야. 그리고, 이야, 이쪽이, 이쪽. 하! 아씨. <laughs> 야, 어디 가는 거야. 에이씨. 이, 오! 오, 야, 나 고수! 넘긴 거 봤음? 미쳤다. 핫! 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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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안 돼, 안 돼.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이분 뭐지? 아, 나, 아! 이기면 지름길이야? 오! 어, 벽을 가볍게 뛰어넘는구나? 길을 열어줘. 열어. <laughs> 귀여워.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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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 길을 열었는데, 아, 이 소용이 없을 거야. 나 왜 했지, 싸움? 아, 저희 실례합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지름길에는 시련이 따르는 법. 너의 걸음을 멈추고 말겠어.
멈출 수 없는 마음. 어? 어, 진화한다! 어, 보송송이래. 이름 귀엽다. 어허, 나이스. <laughs> 나머지 하나 왜 이렇게 못 가? 좋아요. 하자, 헛! 하다다다다, 호자. 어, 여기가 골 아닌가? 어, 이거 아니에요? 여, 여기가 골 아닌가? 이야. 어, 됐나? 오! 합격이래. 나이스. 와, 논문 합격보다 쉽네. 맞나? <laughs> 내년에도 풍작일 거예요. 체육관 테스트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체육관 테스트 결과를 접수처에 보고해주세요. 체육관 관장과의 승부도 힘내세요. 어. 자, 그러면 가볼까? 흠, 나 다 했음! 올리브 굴리기는 대성공이었군요. 체육관 테스트 클리어입니다. 저희 체육관 관장과 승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오, 과자벌레 파티시에르 체육관 관장 단풍에게 도전하시겠습니까? 당장 가! 관장 나와? 그럼 배틀코트로 안내하겠습니다. 지금 저 요거 보다가 우측 위에 봤는데 저거 귀엽지 않아요?
<coughs> 오! 어, 첫 싸움이야 조금 두렵다. 비비용 많이 먹으렴. 어, 약간 도트 감성인데? 어머나 멋진 트레이너님이시네. 올리브 굴리기에서 열심히 굴려줘서 고마웠어. 아차, 내 소개를 안 했었지? 파티스리 사보, 사보니엘의 점장 단풍이라고 해. 아차차, 지금은 세르크 체육관에서 일하는 시간이었지? 다시 다시 체육관 관장 단풍이라고 해. 야, 투잡 뛰시는 거야? 음. 평소에는 과자를 만드는 파티시에를 하고 있어. 입에 넣으면 행복해지는 과자도 풀과 나무에 숨어있는 벌레 포켓몬도 작지만 큰 힘을 가지고 있단다. 그러니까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해봐. 저 여유 킹받는다. 오케이. 얜 노말로 하는데? 번데기를 깨고 강하고 크게 자라는 거야.
아, 표정 봐. 아, 근데 왜 저게 화가 나지? 내 포켓몬들 모두 지쳐서 헤벌레졌어. 뭔가 킹받아. 왜 저 여유가 왜 나는 화가 나지? 음. 너의 실력 승부 중에서도 점점 더 부풀러 오르더라. 나도 지금보다 훨씬 더 진화해야겠어. 체육관 관장을 이긴 증표로 이 체육관 배지를 줄게. 단풍 언니표 특제 컵케이크도 줄 테니까 많이 먹도록 해. 오케이, 스샷도 찍어놨다. 체육관 배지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레벨 이십오까지의 포켓몬은 잡기 쉬워지고 너의 말도 잘 들을 거야. 오, 기술 머신도 주네요. 달려들기. 모험 중에 손에 얻은 기술 머신은 기술 머신 머신으로 더 만들 수 있어. 앞으로 네가 가는 길이 달콤하고 부드럽길 바래. 그럼 또 만나자. 관장님이 엄청 친절하네. 어, 전화 왔다. 내 포켓몬이 재밌는 기술을 배워왔어. 아, 그리고 보니 체육관은 어땠어? 합격했어. 흠, 이게 나야. 너라면 그럴 줄 알았어. 알고 있었어. <laughs> 역시 권해보기 잘했던 것 같아. 나는 각지를 돌면서 밤새도록 트레이닝 중이야. 팔데이아 지방은 넓으니까 지도를 보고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면 도움이 될 거야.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여기저기 둘러보는 것도 좋고. 그러고 보니 페퍼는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 이만 끊을게. 다음에 만나면 승부하자. 오, 좋아요. 어, 전화 왔다. 안녕. 이 암석지대 어딘가에 암벽의 주인이 있다는 것 같아. 이 주변을 살펴봤는데 눈에 띄는 건 전혀 없었어. 혹시 높은 벽에 붙어있거나, 에이, 그렇게 있지 않겠지? 설마. 그렇게까지 깊숙한 곳엔 없을 거야. 그러니까 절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잘 모르겠으면 지도앱으로 주변을 살펴보는 것도 좋을 거야. 약간 힌트를 되게 기분 안 나쁘고 센스 있게 줬다. 응. 우와, 이것 봐, 님들아. 오, 주인이 짱 커. 얘인 거 같은데?
근데 쟤를 어떻게 잡을 수가 있지? 오, 진짜 커. 와, 얘가 땅의 주인이구나. 오, 좋아, 좋아. 어디가? 어? 저기요! 어? 그 부시면 어떡해? 주인 절벽개가 뭔가 먹기 시작했다. 주인을 찾아낸 거야? 저 녀석의 암벽의 주인, 무지하게 크네. 스파이스를 먹고 강해지는 건가? 오, 같이 싸우나 봐요. 약간 거다이맥스한 듯한 느낌? 어, 한 번 더 테라스타를 쓸 수 있네. 오! 셀레로 샌드위치 작전? 그, 그게 뭔데?
근데 저렇게 주인을 막 잡아버려도 되는 건가? 어쨌든 주인을 잡았네요. 어, 좋았어. 수고 많았어. 주인 포켓몬 화나면 진짜 무섭구나. 녀석이 먹은 비전 스파이스는 이 안에 있을 거야. 돌아오기 전에 빠르게 조사하자. 가자, 가자. 조금 어두우니까 조심하도록 해. 앗! 이건 비전 스파이스잖아. 책에서 본 그대로야. 어, 우리가 해냈어. 다 덕분이야. 자, 어디 보자. 책에 따르면 비전 달콤 스파이스는 위를 건강하게 해서 음식물의 소화를 도와준대. 복통이나 식욕 부진에도 효과가 엄청나나 봐. 빨리 먹여보고 싶다. 좋아. 모든 실력을 발휘해서 요리를 만들어 보겠어. 거기 나도 좀 주지 않을래? 어. 많이 기다렸지? 스파이스를 듬뿍 넣은 페퍼 샌드위치 완성이야. 그리고 주인 포켓몬을 쓰러뜨려준 보답으로 이 배지를 줄게. 체육관 배지 레플리카를 어레인지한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안, 어, 클리어를 했네요. 얘는 왜 튀어나왔대? 와, 이 녀석 뭐야? 스스로 볼에서 나온 거야? 샌드위치 빌런이구나, 얘. 아, 니 건 없다고. 미라이돈에게 샌드위치 줄까? 아, 줍시다. 응.
어떻게 만든 건데 그걸 줘버리니. 니 건 더 없으니까 그렇게 알라고. 괜찮아. 아, 뭐야 진짜. 괜히 나만 나쁜 사람 된 것 같잖아. 내 거 절반 줄 테니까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으라고. 어? 벌써 다 먹은 거야? 오! 대시? 이 녀석 뭔가 파워업한 것 같지 않아? 어, 이럴 수가. 스파이스의 힘은 정말로 대단해. 이렇게나 효과가 좋다면 분명. 분명 보물찾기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 틀림없어. 에, 가스라이팅인 것 같은데. Flirting이나. 좋아, 비전 샌드위치를 먹고 배도 가득 찼으니 뒷정리를 해볼까? 너는 도와주지 않아도 돼. 주인이랑 싸우느라 지쳤을 거 아니야. 나머지는 내게 맡겨두고 남은 네 개의 비전 스파이스를 먼저 찾아봐줘. 정말 고마워. 뭐지? 이제 괜찮아. 어? 나와. 어, 뭐지? 어, 전화 왔다. 안녕, 투로야. 미라이돈이 본래 힘을 하나 되찾은 것 같네. 라이드 상태에서 달리는 대시 속도가 오른 모양이야. L스틱을 누르면 대시를 할 수 있습니다. 오! 오호. 오케이. 안 보게 주인을 다 찾, 찾았네요. 어.